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자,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예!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니닌니의 간니닌니의 엄마입니다.
닌니.
<laughs> 안녕 안녕. 어, 지금 여러분 저기 피아노 소리 들리시죠? 지금 밖에서 언니 뭐 하고 있죠?
피아노.
음, 우리 닌니는 뭐 하고 있죠?
엄마의 화장품으로 게임을 할 거예요.
어휴, 여러분 제 화장품을 지금 털어왔습니다. 우리 닌니가 지금 여기 여기 이렇게 보이는 화장품 박스를 갖고 왔는데 지금 뭘 할 거죠? 근데 이걸로?
이 제비뽑기로
음, 여기 이 제비뽑기로
어디에다가 화장을
음? 어디에다가? 설마 엄마 얼굴?
여기다 여기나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
<laughs> 뭐 엄마, 엄마가 다 이기면 되지 뭐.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laughs> 제가 이길 겁니다, 여러분.
이거 말고
무엇을? 뭐, 뭐 뭐야 이거 뭐가 써진 거야 도대체? 여기도 다 무엇을?
안돼 안돼. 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섞어주세요. 이거는 일단 우리가 순서를 정하는 거.
아하. 아이고, 막 튕겨 나갔네. 자, 해봅시다. 이 게임은 일단 여기서의 제비뽑기를 그냥 일단 왔다 갔다 하면서 뽑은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가위바위보로 진 사람을 결정해서 얼굴에 우당탕탕탕탕탕탕 화장을 <laughs> 분장쇼를 하겠네요. 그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이만큼은
콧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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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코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응, 콧대.
<laughs>
자, 엄마는 콧대가 나왔고 이거 다 펴, 다 펴, 다 펴.
여러분, 이 콧대는 이 콧대가 아닙니다요.
볼터치, 볼, 입,
<laughs> 네.
눈,
네. 막 보여주지도 않고 자기 혼자 봐요.
입, 마스카라.
마스카라. 닌니 딱 한 판이에요. 어, 떨려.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떨려, 떨려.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엄마가 원하는 거.
원하는 거? 알았어. 저는 그러면 우리 닌니가 졌으니까 닌니.
아니야.
아하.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절대 안 돼.
여러분, 닌니의 콧대를 묻혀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닌니의 이 콧대를 <laughs> 열심히 만들고 세워줄 건데요. 우리 닌니한테는 조금 뽀샤시한 요걸로 한번 요, 요, 요 베이지랑 살짝 요렇게 레드 되어 있는 거랑 약간 펄스 해줄게요. 아유, 콧대 한번 세워볼까요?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이거 티도 안 나네요. 티가 안 나. 티나게 해줄게요. 자, 거울 보기 없음이에요.
뭐야?
자, 콧대를.
꼴불 그야.
어, 봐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검정색.
콧대 세워줄게요.
검정. 음, 이상해 뭔가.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뭔가 이상해.
어, 그렇지 않아요. 자, 어, 봐서 보세요, 보세요.
뭔가 진한 색으로 하고 뭔가 진한 색으로 한 것 같은데.
눈 감으세요. 잠깐만요. 자, 그리고 요 콧대를 세우려면 이렇게 지금 화이트 컬러랑 이렇게 펄감 또 넣어주겠습니다. 자, 앞에 보세요. 그렇지. 날렵한 콧대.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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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디딘. <laughs>
지금 뭐야? 뭐야? 보인다고! 보인다고!
어, oh my god. 너무 아름다워요. 정말 멋져요. 콧대 제대로 세워졌어요. 따봉이에요. 자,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예! 오늘 웬일입니까? 세상에 두 번째 연속으로 제가 이겼어요. 자, 볼터치 들어갑니다. 제가 아주 애정하는 볼터치. 볼터치, 볼터치. 자, 빨아봅시다. 자, 머리 이렇게 좀 옆으로 해요. 어, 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볼따구니. 씩씩씩씩씩씩. 아, 이쁘다. 잠깐만, 조금만 더 할게요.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왜 웃어?
너무 귀여워서. 오, 여러분.
오, 여러분, 저 너무 못생겼죠?
미, 너무 미스코리아. <laughs>
영상으로 확인해야겠어.
두 번째입니다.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예!
아니.
<laughs> 자, 이번에 립입니다. 립. 예쁘게 발라줄게요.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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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입, 입, 음, 해줘. 아, 그건 안 예쁘고 이쁘게 해줘. 음, 이렇게. 자, 요거는
구구구.
음, 이거를 입술을 엄청 도톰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윗입술 하겠습니다. 윗입술.
비중 나왔어.
아니에요.
비중 나왔어.
원래 어, 섹시한 입술은 이렇게 도톰하거든요.
비중 나왔어. 음, 비중 나온 게 섹시한 거야?
<laughs> 예뻐요.
지금 세 판 내리져가지고 지금 콧대를 세웠고요. 볼터치를 아주 과즙미 팡팡 나게 했고요. 우리 닌니, 자, 이번에 꼭 이기길 바랍니다. 자, 가위바위보! 어휴, 진짜! 이번에 저한테 뭘, 어떤 테러를 감행하실 겁니까?
섀도우를 해주겠어.
무서워. 아니, 뭐 뽑기도 하지 않고.
안 돼. 엄마도 뽑기 안 되잖아.
<laughs> 아, 이젠 뽑기 없이 그냥 마구마구 지면 그냥 바로바로 할 겁니까? 아름다워요.
완전 입술 괴물인데?
<clears throat> 네?
이걸로 할게.
그걸로 뭐, 뭘, 뭘 하시게요?
섀도우.
섀도우를요? 아, 무서워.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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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야.
어휴, 저 무슨 각설이냐.
<laughs>
이 뭔가 굉장히 시커먼 게 그런 거죠?
네.
엄마는 스모키 화장 잘 어울리는 거 몰라요?
아, 아 그래요?
스모키가 뭔지 알아요?
엄청 새까맣게 해줄게요.
어! <laughs> 아, 난 몰라. 연구됐어, 연구. 아유, 진짜.
잘 어울린다며.
이게 무슨 스모키 화장이야? 눈을 감아도 눈을 뜬 것 같은 눈동자를 표현하셨네요. 이게 뭐야? <laughs> 헐!
이제, 이제 이걸로 하얀색을.
<laughs> 헐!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눈을 감았는데 눈을 뜬 것 같은 이 효과는 뭐란 말이지? 어허, 눈동자. <laughs> 아무리 제가 조금 심하게 했기로써니 이렇게 어 복수를 하면 의지한대야. 왜 어, 엄마 얼굴이 도화지는 아니잖아요? 어, 아까보다 더 진해. <gasps> 헐, 헐, 이번도 정말 예술이다, 예술.
가위바위.
가위보! 미스터 아웃!
이걸 하고 저처럼 해드릴게요.
안 돼.
입술.
엄마! 엄마! 엄마 웬일이니? 어, 내가 아까 잘 예쁘게 해줄걸. 아니야, 이거는 각설이야. 작년에 왔던 거. 심지어 입, 입술 굴곡도 없어. <laughs> 어! <laughs> 이게 뭐야? 어. 반드시 이길 거야. 내가 복수를 해줄 거야, 내가. 자, 이번에는 마지막이니만큼 묵찌빠 한번 해봅시다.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빠빠찌.
아!
볼터치 말고 콧대를 세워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볼터치를 해.
아니야.
<laughs> 아, 무서워.
주변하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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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한다, 한다. 한다.
어, 어, 이게 무슨 조화인가. 어, 이마부터. 우리 닌니의 지금 콧대는 굉장히 날렵하고, 어, 이 볼따구니는 굉장히 과즙미 뿜뿜! <laughs> 어머, 입술 봐. 너무 섹시해.
엄마는 먼저 여기를 아주 예쁘게 눈을 메이크업을 했고 눈썹을 슉 할 수 있는 콧대를 해주고 볼터치 대신 입술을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자, 한번 제 감상을.
입술 슉!
어. 아, 이게 뭐야. <laughs> 간니. <laughs> 닌니 뒤돌아?
십 초에 공개할게요.
잠깐만. 빨리 봐. 하나, 둘, 셋, 뿅! <laughs> 두두. 자, 간니 어이가 없죠? 자, 누가 더 가관입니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리은이. 아니야! 아니야!
어, 예!
아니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맛있겠다! 먹고 싶다!
식인종이야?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